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섬산행을 다녀왔는데요. 통영에 있는 수우도입니다. 수우도 트레킹의 하이라이트는 당연히 해골바위이겠죠. 고래바위에서 둘러본 금강산과 매미섬의 모습입니다. 신선대에서 둘러본 멋진 조망입니다. 삼천포수협 활어회센터 건물 옆에 주차를 먼저 합니다. 왼쪽이 삼천포수협 활어회센터 건물이고 바닷가 쪽으로 걸어가면 일신호 승선장이 나옵니다. 청널공원 스카이브릿지가 보이고 활어회 판매장을 지나 선착장에 도착합니다. 신수도에 들어가는 유일한 배편인 일신호입니다. 일신호 예약은 필수입니다. 전화번호는 공오오 팔삼이 오공삼삼입니다. 위판장에서 출발하는 시간이 아침 여섯 시 삼십 분과 오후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이 배가 사량도까지 운행을 합니다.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 텐데 잘 들으세요. 오전배와 오후배가 가는 경로가 다르죠. 반대로 돕니다. 오전배는 빨간색 방향으로 가고 오후배는 노란색 방향입니다. 수우도까지는 약 삼십 분 걸립니다.
아니 내가 오후에 지나갈게. 그 나는 오토바이 타갖고.
수우도 산행은 넉넉 잡아도 다섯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마을 입구에서 왼쪽으로 진행하면 트레킹이 시작됩니다. 수우도 선착장에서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등산로를 따라 진행하면 고래바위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 나와서 신선대 구경을 하고 다시 나옵니다. 금강산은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구간인 것 같아서 패스. 해골바위 구간도 최근 사고로 인해 출입을 자제시키고 있지만 수우도 하면 해골바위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해골바위를 구경했습니다. 모든 구경을 마치고 이제 은박산 정상을 거쳐서 몽돌해수욕장에서 조금 놀다가 선착장으로 원점 회귀해서 마을 입구 식당에서 라면을 먹었습니다. 왼쪽으로 가서 등산로 이정표를 따라서 등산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나오잖아. 저기 위에 올라가는 데 있잖아. 그, 저, 계단 있잖아. 저, 저기, 저기 가서 요 밥 먹게.
삼천포 선착장의 꼬마김밥집에서 산 것인데 맛이 기가 막혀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았는지를 알 수 있는 등산 시그널들입니다. 등산 시작점에서 일출이 시작됐습니다.
어.
와, 또 저기는 선상에서 일출을 봐보네.
이월 말에 오면 등산하면서 일출을 볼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통영 쪽에 빨간 동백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동백이 많이 피었네. 자, 자, 이제 여기에서 고래마을 쪽으로 갔다가, 고래마을 갔다가, 어, 고래 갔다가, 고래 갔다가 거기서 바로 저기,
산으로 가요. 고래 바위 갔다가
이곳에서 고래바위까지는 약 칠백 미터 거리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아, 왼쪽으로 가면 고래바위가 나온다네. 삼백 미터. 이제 고래 등, 아까 옆에서 보니까 고래 등같이 보이더라고.
아, 제 고래인가 봐요, 그러면.
아니, 음.
여, 여기가. 와, 저, 와, 풍광 죽인다.
그러니까 이, 이래서 섬산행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일출을 보면 얼마나 끝내주겠어. 음.
와, 잔잔한가 봐. 이거 진짜.
아따, 거기서 <laughs> 영상 찍고 있는데 거기서 코를 풀고 있으면 어찌 돼.
찍고 있었어요? 콧물 너무 많이 나와 나는.
아, 기가 막힌 영상 나올 것 같은데.
아야, 편집하시겠지.
아니, 그런 거 편집 안 하지.
안돼, 나 이제 많이 팔, 얼굴 많이 팔렸단 말이야 이제.
아, 고래바위라고 적어져 있는가?
인증서 인증.
아, 고래바위에서 일출 보면 딱 좋겠네.
그러니까요.
고래바위에서 조금 내려가면 해안 절벽이 너무 멋있습니다. 고래바위에서 돌아나와서 은박산 이정표를 따라서 이동합니다. 동백나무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동백꽃이 피면 최고겠죠.
조망이 좋은 곳에 나무난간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씨, 낙차가 장난 아니야.
여기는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그런데 높은 난간의 일부가 낮아져 있어 들어갔는데 이곳이 신선대인 듯합니다.
아니, 이게, 이게 내려가네. 이게 해골.
용기가 필요한 신선대길입니다.
자, 어디로 가면 됩니까?
여기가 금강산이었구만.
예, 금강산 우리가.
이게. 이게. 요렇게 올라온 거잖아요.
예. 이제
여기가 그 아까 말한 그 해골바위 쪽인가?
어, 해골바위인 것 같아. 세동태 이쪽 해가지고.
이게 따로 해골바위라고는 없어요.
음.
이쪽이 해골바위 쪽인 것 같은데. 가보시죠 뭐.
음. 어디로 가야 돼요?
직진 여기. 어. 은박산 정상 쪽으로. 일 점 이팔 킬로미터. 이건 못 피했네.
이곳이 외계인 듯하고 앞에 길 없는 곳, 출입금지 표시가 있습니다. 금강산은 패스하고 해골바위를 찾아 나섭니다. 수우도는 온통 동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동백꽃이 필 때 오면 정말 굿입니다.
소나무에 등산 시그널이 달려있고 아래쪽으로도 등산 시그널들이 보입니다.
그러면 내가 형은 이쪽 하면
어. 중간에 센터 있으면 되고.
예전에는 해골바위라는 이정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사고 이후에 없앤 듯합니다. 경사지긴 하지만 해골바위까지 길은 선명하게 나 있었습니다. 영상에는 쉽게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경사도 있고 미끄럽습니다. 사람의 출입을 막기 위한 것은 아니고 동물들의 출입을 막기 위한 것인 듯합니다.
이런, 이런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출입 금지 푯말 왼편으로 등산 시그널도 있고 길도 있습니다. 그쪽으로 들어섰더니 염소가 길을 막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하고 해골바위로 데리고 가는 모양새입니다. 그렇게 쭉 내려가 보니 신기한 해골바위의 모습이 보입니다. 해골바위의 존재를 확인하고 다시 올라가서 일행들과 함께 내려왔습니다. 중간에 갈림길 쪽으로 내려가도 되고 저처럼 더 내려와서 해골바위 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냥 형은 여기를 꼭 오고 싶었던 느낌이야.
아니, 이제 나는 우리 와이프랑 한번 또 와야지.
아, 여길요?
어. 자, 한 사람 내려오고 나서 해야 돼.
해골바위 쪽 해안으로 내려오는 밧줄 구간으로 한 사람씩 내려오면 됩니다.
와. 야. 멋지긴 하.
그리고 이 해골바위까지 조심스럽게 올라오면 됩니다.
아이씨야!
잠시 해골바위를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기다가 이제 텐트 쳐놓고 텐트 안에 불 켜놓으면 어. 밤에 진짜 멋있더라고. 그 눈에 불 들어온 거 같이 생겼어.
이제 멋진 풍경과 헤어져야 할 시간입니다. 아쉽네요. 하루 자고 싶은데. 내려갔던 길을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제 은박산 정상까지는 좋은 길입니다. 빨간 동백과 햇볕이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해골바위에서 많이 놀았더니 세 시간이 지난 열 시에 은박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옛날에는 맨날
이제 하산을 시작합니다. 급경사라고 하니 조심스럽게 하산.
굴러가더라고. 요만한 조그만 돌인데.
근데 이 정도가 안 묻는 거야.
아까 거기는 완전히 이제 그대로 전부 가는 거지.
대로. 그럼 그때기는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된가?
그래도 되고 아니면 저쪽 저기 내려가는 길 있어. 완전 멀어.
아까 나무에도 심어놨더라고요.
원래 그 동백꽃 떨어진 거 모아가지고 하트 만들어 놓잖아.
어, 그니까.
저번에 이제 거기 거기만 간 거지. 사람으로 사람으로 간 거지.
지
숲속에 마련된 쉼터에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몽돌 해수욕장으로 갑니다.
다리 힘이 없어갖고 팔다리 힘이 없어갖고 빠져 죽을 것 같아. 갑시다.
내려가는 카페대 카페대. 시간마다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나 뭐 파도 타고
몽돌 가야지, 몽돌 해수욕장.
어디로 가요?
여기 나오잖아, 여기.
어, 완전 몽돌이네 다.
그래.
아, 야.
그럼 우리 우리 오늘 저기 가면 저기 지리산 가는 거야 오늘? 바로?
지리산?
어.
지리산은 내일 가기로 했잖아, 내일 일출.
오늘 어디 가?
사람들이 많았을 때는 괜찮은 해수욕장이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거의 폐장된 듯.
아침 일곱 시에 산행을 시작해서 열한 시 삼십 분에 마무리하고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러지.
아, 여기서 여기 화장실이 저기 화장실이구나.
음.
아마 아이스는 저기 다 내려와서 저기 저기 계신데.
수우도 화장실 정말 최고입니다. 냄새도 안 나고 깨끗하고 물도 잘 나옵니다.
점심 때마다 여신가요? 어.
라면을 먹고 시간을 때우기 위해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통영 장군당까지는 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입니다.
아, 또 사당 뒤를 완전히 나무를. 음.
여기서 다시 일신호 운항시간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오후배는 삼천포항에서 열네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수우도에 열다섯 시에 도착합니다. 수우도에서 사량도로 가서 제일 먼저 도착하는 곳은 돈지입니다. 열다섯 시 이십 분 도착. 오후배가 사량도에 내지를 들렸다가 수우도로 돌아와서 삼천포항으로 돌아가는 시간은 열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 원래 계획은 돈지에서 내려서 사량도 지리산을 산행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촉박할 것 같아서 하도 칠현산을 먼저 산행하기로 하고 금평에서 내렸습니다. 저희는 세 시 배를 타고 사량도로 출발했습니다. 사량도 이곳 저곳에 멈추다 보니 사량도 유람선 역할을 해줬습니다. 선장님 앞 유리에 보이는 옥녀봉 출렁다리 모습입니다. 하도 칠현산 산행을 바로 하시려면 읍덕에서 내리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숙소에 짐을 내리고 가볍게 가기 위해 오후 세 시 오십 분에 금평에서 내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사량도 하도 칠현산 산행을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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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